오늘 진짜로 멀리 왔어요. 국내 일 등 지프 랭글러 괴물차 튜닝샵에 왔어요. 여기 차가 몇 대가 있냐면 셀 수가 없어. 여기 대표님이랑 직원분들이랑 같이 일하시는 분들 다 미친 분들이야. 왜냐면 차에다가 돈을 그냥 오! 차가 에프 백오십도 있고 랩터도 있고 에프 삼백오십도 있고 에프 오백오십도 있고 미쳤어요 그냥. 내가 오늘 구경하고 마음에 들면 오 년 할부로 계약하자고 쫄릴 거야. 그러니까 어서 보여줘라. 오케이, 오늘은 형들 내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많으니까 빨리빨리 방송 한번 진행해 볼게요. 빨리빨리. 흥분돼. 나 흥분했어. 쌀 것 같아 오줌. 형들, 이 차가 지금 고물처럼 보이지? 이거 근데 갖다 팔아도 진짜 수천만 원 나온다. 이 상태로 팔아도. 이 차는 뭐야? 아니 타이어가 말이 됩니까? 타이어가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미쳤다. 더 큰 거 있어. 트랙터 아니야, 트랙터. 이거 트랙터밖에 끼고 있어 차가. 와! <laughs> 미쳤는데? 어, 여기거든요? 어, 여기. 아, 근데 나 가, 나 사고 싶다. 엄마, 나 차 사도 돼? 안녕. 대표님 불러와라. 오 년 할부 가능? 소리야? 미안해, 할부 안 할게. 미안해. 할부 안 된대요? 어, 안녕하세요. 혹시 제가 여기를 왔는데 대, 대표님을 찾아갈 수 있을까요?
아, 전데요. 예.
네? 아니, 아니, 몰라서 죄송합니다.
어, 그, 그 정도까지는 안 해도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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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여기가 국내 일 등 지프 랭글러 쪽으로 일 등이고 제가 여기서 차를 좀 구경하는 방송을 하고 싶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대표님.
아, 뭐 차 오는 건 잘하셨네요. 누가 그렇게 말을 하던가 잘했네.
아, 아, <laughs> 근데 소문이 쫙 나 있어. 일단 짧고 이렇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예, 오프로드 어드벤처하고 그다음에 오엑스케이를 운영하고 있는 김흥섭입니다.
와, 우리 김흥섭 대표님이십니다.
예.
대표님, 고맙습니다.
예.
갤로퍼가 오프로드가 좋을까요? 아니면은 어, 랭글러가 오프로드가 좋을까요, 대표님?
오프로드 자체로만 한다면 랭글러가 훨씬 낫죠.
네. 어, 진짜요? 오.
랭글러 자체가 오프로드를 위해서 태어난 차고, 갤로퍼는 뭐 예를 들어서 주로 이제 사막을 뛰는 형태나 이제 운전 형태나 이런 건 좋죠.
아, 네. 네. 네.
승차감이나 이런 건 좋을 수 있는데,
아, 갤로퍼가 승차감은 더 좋아요?
그렇죠.
예?
아무래도
와, 미, 아, 아니, 아닌데요? 갤로퍼 제 거 승차감 안 좋은데?
차를 잘 만드셔야지.
아, 이 랭글러 차량들은 차가 진짜 쉽게 안 빠지네요, 대표님.
그렇죠.
아, 가격은 얼마 정도죠, 대표님?
쟤는 한 오천만 원대였고 얘가 한 천만 원 올랐으니까 한 육천만 원대 그 정도 돼요.
아, 천만 원 차이로 신형과 구형을 구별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예.
가격은.
그럼 모양은 여하튼 비슷비슷 생겼어요. 얘나 걔나.
앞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차를 보여주지 말고 저쪽으로 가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이게 이제 스탠다드 형태예요.
네, 네,
범퍼, 뭐 라이트, 뭐 이 형태가 이제 스탠다드인데 타이어만 바뀌어 있는 차.
네.
이 세 개 타이어만 바뀌어 있는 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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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정에 타이어만 이렇게 이뻐?
얘가 조금 오프로드 차고. 중요한 건 랭글러는 기본적으로 휠하우스가 크게 나오죠.
네. 근데 여기가 큽니다.
예, 그냥 입맛대로 튜닝을 하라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앞뒤가 더 커요.
아.
근데 만약에 이게 갤로퍼였다면 이만큼 잘라냈겠지.
이거 다 잘라내고 올리고, 대표님, 이 차량은 그러면 도강을 하게 되면 어디까지 물이, 네.
원래 보통은 도강의 깊이는 순정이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
순정으로만 칠십, 칠십 센티미터면 어느 정도지?
예. 한 라이트예요.
라이트요?
여기가 보시면.
랭글러는 순정이 라이트까지 물이 차도 된대.
예. 예.
아, 대표님, 저, 저 이 차 사고 싶어요. 어, 어, 얼마예요?
이천 원, 사오백만 원 하지 않을까요?
이천사백만 원.
예, 중고로 하면. 예.
아, 대표님, 그러면 십 년 할부 가능한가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차 장사는 아니에요.
아, 아.
제가 뭐 차 내가 매매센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차가 많을 뿐이에요.
네. 아, 아.
저도. 예.
차는 판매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손님이 와서 튜닝해주세요 하면 튜닝을 해주시는 분이다, 그냥?
그렇죠. 예, 뭐 그렇죠.
아, 와, 차가 열두 대가 있으시네.
이게 이제 제 오프로드 일단 한번 시동 한번 보여줘.
네네. 이거 튜닝하신 것 같은데? 아, 대표님, 대표님, 우와.
이렇게 가요.
오, 와, 이거 람보르기니인데? 아, 잠깐만. 백인은 람보르야. 우와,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진짜.
그냥 재밌으라고 한번 해준 거.
어, 감사합니다. 왜 우리나라에 오프로드 대회가 있나요, 대표님? 분이어서 있긴 해요.
아, 있긴 있어요. 예, 저희가 이제 한 팔 회까지 계속 운영을 했었으니까, 저희가 이제 계속 운영을 했었으니까.
아, 잠시만요. 대회를 여신다고요?
예.
앞으로 또 계획이 있으신가요, 대표님?
아, 올해 이제 또 시작을 해야죠.
아, 올해도 계획이 있으시다.
예. 아, 우리 윽박이님한테 진짜 구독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구독자 많이 늘어나시면 저한테 스폰하게끔, 예, 그렇게 해주십시오.
응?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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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잠깐만. 아, 내가 스폰을 하, 아, 방송 잘하시네. <laughs> 와, 아, 대표님, 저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 어쩌다가 튜닝을 이렇게 좋아하게 되신 거예요?
예전에 레이싱 선수였어요.
네.
이제 우연찮게 이제 오프로드 쪽으로 넘어오게 된 케이스죠.
아, 와.
예.
랭글러 루비콘 쪽으로 차를 구매하게 된다면 몇 년씩 이상을 타는 게 좋을 것 같다.
신형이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빈티지 스타일의 오래된 것 같은 차주들이 어떻게 선택하냐에 따라 틀려요.
네. 네. 아, 감성은 다 그대로 놔주셨네.
그렇지.
아날로그 감성.
예, 원하는 게 있다 가면 일단은
네. 일단 비용이 중요하구나. 저는 한 이천만 원 한 중반까지는 생각하고 있기는 하거든요.
예, 다른 튜닝도 중요하지만 선발 튜닝이 잘 돼야 되고 오프로드는 예, 특히나 머리 튜닝이 안 되면 진짜 돈 많이 들어가.
네. 아, 손발 튜닝. 아, 사람, 사람 머리.
음, 차도 부러봤어? 갤로퍼로?
네, 부러뜨려 봤습니다.
왜 부러졌었어?
너무 험하게 타가지고.
그게 아니라 항상 부러지는 사람들을 보면 초보야.
네. 아, 맞지.
고수들은 잘 안 부러지지. 차를 <laughs> 니한테 맞추려 하니까 안 되는 거야. 차 성능이 그 정도면 거기까지 가야 되잖아.
아, 맞네요. 아, 아니, 그래서 내가 맨날 차 빠뜨리고 막 그러는 거구나. 차 부서지고.
그치?
자기한테 맞추고 싶으면 그에 맞는 튜닝을 하고.
그 맞는 차를 해야 되고.
와, 이게 정답이네. 근데 내 갤로퍼 지금 저거 성능 테스트 할게요. 형들, 갤로퍼를 가지고 여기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자! 갤로퍼! 아, 가자! 안 돼요, 대표님? 오, 오, 오. 와! 아, 죄송합니다. 안 할게요. 갤로퍼로 하자. 보자. 거기 가보자. 거기 가. 이제 안 밟았어. 왜 올라가? 아, 대표님. 힘이 너무 세서 살짝 밟아도 넘어갈 것 같아. 아! 안 나가네. 아, 저번에 가다한데요? 아! 아, 걸렸어, 걸렸어. 대박이다, 대박. 어, 개 무서웠어. 이런 차가 진짜 오프로드구나. 아, 대표님 감사합니다. 자, 형들, 이제 제가 여기 온 진짜 팩트. 제가 중고로 랭글러 한 대를 사고 싶은데 시트가 어떻게 생겼는지 같은 게 궁금하거든요.
음, 똑같아요. 뭐 여기 사륜 레버는 랭글러들은 이게 수동이에요.
네. 네. 아, 수동이에요?
음, 이게 뭐냐면 사륜 미션을 넣는 건데, 사륜 구동할 때 보통은 이륜으로 주행을 했다가 이제, 이제 험한 길을 갈 때 사륜으로 이제 전환시키는 이제 방식의, 예.
아, 사륜 미션. 네. 아, 편리하네요. 세이바 친구가 뭐라고 말씀해 주셨죠?
바퀴가 자유롭게 놀 수 있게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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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주는 장치.
네. 아, 앞바, 앞바퀴가 자유롭게 놀 수 있게끔. 근데 여기 뒤에 이 친구는, 네.
예, axle lock이라고. 그러니까 바퀴가 보통은 한쪽이 빠지면 한쪽만 돌아가거든.
어, 맞습니다. 예, 빠진 쪽만 돌아가죠.
빠진 쪽만. 예, 예.
도는 거를 같이 돌게 만들어주는, 묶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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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중요한 거. 형님 이해하기 쉽죠?
예.
랭글러 루비콘 십삼 년식, 십사 년식에도 있나요, 혹시?
그렇죠. 근데 다 랭글러에는 다 있는 건 아니고 루비콘 버전에만 있는, 같은 걸 사더라도 내가 오프로드를 하기 위해서는 루비콘 버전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아. 네. 네. 아, 오케이.
그러지 않았을 때는 오프로드에서는 이 기능이 없어요.
네.
여러분들도 예, 충분히 알아두셔야 돼요.
아. 맞아, 이거 굉장히 꿀팁이야.
이거 차판데 생각이 좀 말해.
어. 네? 아, 이, 이, 이 차 파신대요? 아, 진짜요? 그러면 이 차주분한테 갤로퍼 플러스 돈 이렇게.
좋은 생각이다.
<laughs> 네. 형님, 대표님이랑 오늘 저랑 이렇게 방송하면서 대표님 엄청 바쁘신 분인데 제가 전화해서 오케이라고 허락을 해주셨습니다. 일단은 대표님한테 박수 어, 짝짝짝 채팅 한 번만 <laughs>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셨는데 방송 마지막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글쎄요, 뭐 이제 별건 아니지만 조그만 체험이라도 해봤으니까.
네. 아유, 대표님. 별거가 아니라 저 이만큼 했습니다, 대표님.
예, 그래서 그렇게 그런 게 더 재밌었으면 시청자들한테도 좋을 테고, 예, 뭐 오늘 잘하셔서, 예, 구독자들 많이 늘리셔가지고, 예, 예, 금전적으로도 많이 성공하십시오.
네. 아. 네. 아. 아이고, 아, 대표님, 고마, 진짜 오늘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와, 형님 오늘 대박이야, 진짜. 랭글러 바라보는 네 눈이 하트가 뿅뿅 나오더라. 오케이, 형님, 그러면 내일 보자. 오늘 개꿀잼? 어. 형님 고마워요. 그러면 전 내일 올게요. 감사합니다.